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단식 세나입니다. 제가 대회에서 먼저 사용을 했었죠. 이거 만약에 제가 볼 때는 대회에서 먼저 안 썼으면 또 약팔이라고 욕먹었을 것 같은데, 대회에서 그래도 또 나쁘지 않게 또 결과도 나오고, 제가 생각했을 때 앞으로 원딜 세나를 쓰려면은 단식 세나 쓰는 거 말고는 그냥 쓰는 거는 안 좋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단식 세나를 할 때는 무조건 서포터랑 듀오를 해야 돼요. 듀오 안 하면은 이제 못해요.
까지 삼십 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일단은 단식 세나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좋냐면, 원래는 세나가 패치가 돼가지고 세나가 본인이 미니언을 먹었을 때 일 점 육칠 퍼센트 확률로 패시브 스택이 나옵니다. 근데 패치된 후로는 이제 미니언을 안 먹어야 이십오 퍼센트 확률, 이십오 퍼센트면은 약 거의 확률상으로 따지면 이십 몇 배죠? 그렇기 때문에 효율 자체가 엄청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자, 일단은 단식 세나 하실 때 중요하신 거는 초반에 미니언을 먹으면 안 돼요. 미니언을 먹지 말고 대포만 먹습니다. 초반에는 켄치가 먹어줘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 원래는 웨이브에 스택이 잘 안 나오는데 이십오 퍼센트. 자, 하나, 둘, 벌써 두 개 나왔죠? 원래는 이렇게까지 안 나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는 피해주고, 아유, 피했는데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자, 일단은 <laughs> 이 판 너무 지금 개판이 나가지고 설명을 잘 못해드렸는데 다시 해드릴게요. 단식 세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칠 퍼센트 확률로 미니언을 먹었을 때 스택이 나와요. 근데 이제는 패치가 돼가지고 안 먹었을 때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안 먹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원딜로 계속 씨에스를 먹는 것보다 단식을 해서 돈템으로 돈을 뜯어주고 대포만 먹으면서 돈 수급을 해주고, 그 돈을 대신 조금 덜 버는 거에 비해 스택은 훨씬 잘 쌓이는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와서 스택 돈 세 번 뜯어주고 스택까지 쌓아주고, 대포는 근데 먹어야 돼요. 대포는 계속 챙겨주고 다른 미니언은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나가 대포를 먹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는 타곤산으로 대포를 먹어도 안 나와요. 원래는 나왔는데 스택이 무조건 백 퍼센트가 나오는 것같이 패치를 했어요. 근데 제가 또 그걸 뚫고 이제 또 하나 발견을 했죠.
스택. 이게 스택이 생각보다 진짜 좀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원래 미니언에서 되게 안 나오는 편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일부러 맞아주는 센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미니언에서 나오는 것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킬 따고 이런 거는 상관없고, 먹고 한 개 얼마 안 나온 거예요, 한 개면. 자, 대포는 드셔주셔야 돼요. 스택 많이 나와주세요. 스택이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이십오 퍼센트 맞습니까? 그렇지. 더 먹고. 그렇지. 자, 이렇게 먹어주고. 초반에 스택을 한 일곱 개인가? 열 개 정도 좀 꽁으로 먹은 것도 있는데, 그게 아니어도 일반 세나보다 훨씬 스택을 많이 쌓고 무조건 이제는 단식 세나 하셔야 돼요. 원딜 하실 거면. 아니, 아니면 쓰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시 라인 와서. 자, 그러면은 왜 대포만 먹냐? 이 괴물 사냥꾼이 나오기 전까지는 씨에스를 먹어도 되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괴물 사냥꾼이라고 여기 지금 여기 플래시 위에 있죠. 씨에스를 많이 먹게 되면은 위에 이제 아, 지금부터는 미니언을 먹으셔도 돈이 적게 나옵니다 라고 이제 떠요. 근데 대포만 먹으면은 그게 잘 안 뜨고 우리 켄치 단단해지고 스택도 잘 벌 수 있어서 굳이 스택까지 완전 챙겨주지 않고 그냥 대포만 먹어주면서 라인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켄치는 시야석을 언제 살까요? 라인전이 끝났을 때. 내가 시야석이 떴다고 켄치가 사는 게 아니라 라인전이 끝나서 우리가 미드에 서 있거나 top으로 올라갈 때 그때 시야석을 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켄치가 단단해지고 켄치가 단단해지면 세나랑 켄치가 둘 다 안 죽고, 이런 거 하나씩 먹어줘도 상관없어요. 앞무빙해서 스택 뜯어주고, 이 스택 뜯는 게 중요해요. 원딜 세나 같은 경우에는 스택을 많이 못 뜯는 경향이 있죠. 왜냐면 미니언도 먹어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은데 얘는 그냥 챔피언만 때리면 돼요. 간단해요. 라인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아요. 계속 계속해서 돈도 벌 수 있고 적팀한테 스택도 뜯을 수 있고. 이렇게 피하고 Q 없으니까 이럴 때 앞으로 나와야죠. 힐 미리 써주고 괜찮아요. 조금 내가 위험하다 싶을 때는 힐을 먼저 써서 이속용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조건 마지막 때까지 힐을 아낄 필요 없어요. 마지막에 쓰려는 상황은 우리 팀이 백업으로 오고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한번 어그로 끌어주면 잡겠다 그런 상황 아니면 자, 이거 먹어주고. 시야석 지금 되게 빨리 나왔죠? 서포터로 세나를 혼자 썼을 때는 갱위험이 많아가지고 늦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원딜 세나에 탐켄치까지 합치면은 이제 스택도 빨리 쌓고 시야석도 빨리 나오고, 벌써 사십 스택이거든요? 앞선 먹은 거 빼도 진짜 빨리 쌓는 거예요. 이거 세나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정도 스택이면은 진짜 잘 쌓이는 거예요. 사십사 스택. 집 가서 템 사옵시다. 다시 라인 와서 이젠 시야석 떴기 때문에 렌즈로 바꿔주세요. 마나문에 떴을 때부터는 적팀이랑 나랑 내가 두 대 맞고 한 대만 때려도 이득이에요. 피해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택 먹어주고, 스택 쌓는 거에 꼭 무조건 눈 밝히고 스택만 쌓으면 돼요. 왜냐면 이 세나가 돈을 상대적으로 덜 벌고 이제 스택을 쌓는 거기 때문에 적팀을 좀 때리는 데 집중을 해야 돼요. 어, 좋아요. 스택 뜯어주고 스택 때려주고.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런 것도 일부러 그냥 먹지, 근거리는 먹어도 돼요. 근데 원거리는 그냥 먹, 먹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원거리는 내가 만약에 먹을 수 있어도 일부러 안 먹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은 어차피 돈을 많이 벌면은 미니언을 먹었을 때 이제 돈이 안 차는 괴물사냥꾼이라는 효과에 걸리기 때문에 원거리는 그냥 무조건 걸으세요. 적팀이 오레이디니까 원래는 세나가 이제 신속신, 광전사 이것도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적팀이 에이디가 많이 없으면 광전사가 추천해요. 세나가 공속이 많이 안 올라간다고 해도 실제로 만약에 공속을 들었을 때랑 공속을 안 들었을 때랑은 진짜 천지차별이에요. 똑같이 딜교환해도 이득, 평큐평. 등결 강화를 드는 이유는 평큐평 하기 위해서. 이거는 그냥 죽을게요. 네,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스택만 뜯으세요. 이건 죽었어요. 뭘 해요. 오케이. 이럴 때 스펠 쓰면은 너무 아까워서 그냥 깔끔하게 죽으세요. 자, 다시 라인 와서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제 스택 잘 쌓아서 라인전에서 육십 스택만 쌓아도 진짜 잘 쌓는 거예요. 괴물사냥꾼 뜰 때까지는 근거리는 먹어도 돼요. 서포터가 없을 때. 자, 괴물사냥꾼이 뭐냐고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근거리 미니언 이십일 원을 주죠. 근데 제가 이따가 괴물사냥꾼이 떴을 때 어떻게 나오고 뭐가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뭐냐, 이거는 싸울만 하죠? 먹어주고.
자, 방금도 이제 세나 탐켄치기 때문에 죽을 수 있는 게 확률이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적팀이 보면은 모르가나가도 다 빠졌고 케이틀린도 나 못 잡고, 자, 방금 이제 삼 대 이가 봤어야죠. 왜냐면 탐켄치 먹기 있으니까. 이래서 세탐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정글 먹는 거 따라다니면서 스택 먹어주고. 자, 괴물사냥꾼이라고 떴죠. 여기 보시면은 미니언 처치 규칙이라고 떴어요. 이 표시가 뜨면은 지금부터는 미니언을 먹어도 엄청 돈을 적게 줘요. 그 효과가 뭐냐면은 벌리는 돈이 그냥 적어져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내가 이십일 원짜리를 먹어도 이십일 원을 안 줘요. 그리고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일 원씩 계속 줄어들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대포를 먹었을 때 원래 돈을 좀 줘야 되는데 사십사 원밖에 안 줘요. 봤죠? 이 표시가 나와 있는 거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저거 꼭 checking 잘 해주시고, 저거 떴을 때는 씨에스 안 먹는 게 좋아요. 라인전이 끝났기 때문에 아까 이제 탐켄치가 눈, 눈치껏 이제 타곤산을 샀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돌아다니는 턴이고, 라인전이 끝날 때 왜 사냐? 라인전이 끝나면은 적팀을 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탐켄치가 시야석을 사서 같이 시야석 띄워주는 거예요. 괴물사냥꾼 안 뜨는 쪽이 먹어주고, 만약에 탐켄치가 씨에스를 너무 많이 먹어서 괴물사냥꾼이 뜬다 그러면 이제 세나가 먹어주고, 요런 건 이제 켄치 다 줘야죠. 이럴 때 센스 있게 대포 먼저. 왜냐면 대포를 타곤산으로 먹어야 나머지를 그냥 탐켄치가 평타로 먹을 수 있으니까. 스택 먹어주고, 스택 먹어주고. 진짜 잘 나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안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세나 해보신 분들은 진짜 알아요. 엄청 잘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런 정글몹 먹을 때도 옆에 계속 붙어주세요. 자, 스택 먹을 때 Q로 이렇게 먹어주면 깔끔하게 세 개. 정글몹 대포를 먹으면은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팀이 정글을 먹는다 그러면은 내가 먹던 우리 팀이 먹는 거 옆에서 지켜보던 둘 중 하나 꼭 해야 돼요. 스택 쌓는 거에 그냥 모든 혈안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좀 합이 맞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 싸우면 절대 안 되고 꼭 듀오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롱 소드를 하나 샀는데 사실 삼 코어는 무조건 고속 연사포가 좋아요. 저는 이제 적팀이 방어템이 없을 때 방관을 많이 올리는데 그냥 체감상으로 그냥 언제든지 갈 때는 웬만하면 고속 연사포 사세요. 자, 괴물 사냥꾼이 없을 때는 씨에스 챙겨도 돼요. 근데 근거리만 챙기더라도. 자, 빠지면서 Q 맞춰주고 카운터. 자, 천천히 앞에 거부터. 데미지 세죠? kiting 써주고. 자, 리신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궁 썼고 이건 안 되네요. 자, 이렐리아부터 앞에 거부터 때리면 돼요. 때려주고 우리 팀 피읍 W각 봐주고. 자, 여기까지. 돈 많으니까 이제 집 갔다 옵시다. 우리 팀이 더 하려고 하면 뭐 그건 봐줘야겠죠?
이런 거 스택 꼭 잘 쌓아주고, 리신이 이제 궁이 없기 때문에 물려도 안 죽어요. 그죠? 이런 거 생각해주면서, 궁이 있었으면은 방금 앞무빙 했으면 안 됐고, 리신이 궁이 없었으니까 좀 앞무빙 했던 거예요. 자, 돈이랑 레벨은 좀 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 팀이 서포터랑 계속 같이 다녀야 되고 미니언을 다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은 딸릴 수 있어. 근데 그 돈을 이제 스택으로 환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안, 안 좋아 보이시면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조심해야 될 게 좀 많기는 하거든요. 이렐리아 진입각이랑 리신 킥, 그 다음에 트린다미어, 모르가나 속박이랑 궁도 조심해야겠네요. 집을 갔어야 되는데 사실 좀 멍 때렸어요. 방금 무조건 집에 갔다 왔어야 됐어요. 네, 집 갔다 온 턴이었어요. 파이팅. 자, 우리 팀 켄치 있으니까 앞무빙 해주세요. 요건 해줘야 돼. 궁 미리 써주고, E 써주고, 트린다미어 들어올 수 있는 거 조심. 파이팅. 자, 세나 켄치 할 때는 무조건 세나가 앞장을 서줘서 앞에서 뭔가 만들어주는 무빙 계속 해줘야 돼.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자, 삼 코어는 웬만하면은 고전사포 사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이거는 진짜 너무 잘 풀린 판이라서 원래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한 이 정도면은 지금 한 육십에서 팔십 스택 정도 쌓았을 거예요. 그리고 돈이 이렇게 한 번에 모아질 수가 없어서 이럴 때는 웬만하시면은 원래 고정은사포 하이템 먼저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는 고연포 떴으니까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 돼요. 앞에 무빙 쳐주면서 우리 켄치 믿고, 물론 켄치가 믿을 사람이 아니면 애초에 세나도 했으면 안 했고 했으면 안 됐겠죠. 파이팅. 잡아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세나를 웬만하면은 솔랭에서 잘 컸을 때 못 맞거든요. 바로는 세나가 좀 느린 편이긴 해요. 바로는 좀 느린 편이어가지고 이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될 줄 알았는데 잘 컸는데 안 된 경우도 있어서 다시 빼주고, 바로 쳐주고 스택 두 개로 먹어주고. 자, 지금부터 고연포 떴으니까 앞무빙 때려주면서 게임 끝낼 준비 해주시면 돼요. E 써주고 죽었죠?
전장의 지배자.
그리고 이 친구 고정연사포 센스큐 아비.
더블 킬.
자, 우리 팀 들어올 수 있는 거 이제 몇 개 없거든요. 아, 적팀. 자, 백, 백십 스택. 고정연사포 한 대 맞으면 놀라요. 사거리. 당황스럽죠 지금? 당황스럽죠? 당황스러울 거예요. 타워 맞고 있는 거
파괴했습니다.
잘 먹어주고, 더블 걸어주고, 피해. 고연포 또 차면은 사거리 말도 안 되죠. 고연포 차 더블 뒤쪽으로.
적을 처치.
와, nice 지지. 어, 세나켄치가 사실 솔랭에서 여러분이 만약에 듀오를 한 명 구해서 한다 하면은 무상성이에요. 딱히 랭크 게임에서는 사-, 노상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듀오를 한 명 구했고 내가 세나를 할 거다, 그럴 때는 무조건 세나 탐켄치를 하시고 단식 세나 하시는 거, 이게 일 탄이고요. 사실 비장의 무기 하나 더 있기는 해요. 근데 그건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고, 일단 그냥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라인전에서 씨에스 안 먹고 대포만 챙기면서 적팀 견제해줘서 그 스택을 내가 라인전에서 더 많이 쌓아서 이제 좀 더 무럭무럭 커서 켄치가 안 죽으니까 나도 안 죽고, 그러니까 요런 약간 좀 시너지를 이용해서 제가 좀 연구해본 거라서 이거는 꼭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혼자 하시면 트롤이에요.